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드디어 개봉!
드디어 개봉!
Atteair Eversoft 아기띠 육아의 신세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언박싱을 그럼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보이는 건 검은색 이 PP폼과 같은 부속품이 같이 세트가 있고 소프트폼이 들어가 있는 힙시트와 허리 벨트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힙시트가 아닌 일반 아기띠 부품입니다. 비닐에 있는 허리 지지대도 보이네요. 다음으로는 어깨와 턱끈에 연결할 수 있는 침받이 부품이 있고, 마지막으로 어깨끈과 연결되어 있는 아기가 이제 지지되어 있는 등 부분 지지대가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런 이 부속품을 갖고 아기띠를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이제 힙시트를 사용할 거라 힙시트 버전을 이용해서 할 건데, 턱과 어깨끈의 침받이를 각각 부위에 맞게 결합을 할 겁니다. 똑딱이로 연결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안쪽으로 가게 하면 아이가 실제로 사용을 할 때 닿지 않을 수 있어서 좀 더 부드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턱 침받이 같은 경우에는 고리로 이제 끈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끈을 한 바퀴 감싸주는 형태로 끈을 두르고 똑딱이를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침받이를 모두 부착한 후에는 아이의 등 지지대 부위와 힙시트 부품을 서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지퍼로 탈부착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가 잘 안 맞는 것처럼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이제 잘 결합을 잘 맞춘다면 연결하는 데는 별 어려움이 있고, 실제로 한번 연결하면 풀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시작 부위의 이를 잘 맞춰서 이제 지퍼를 연결 닫아주면 되고, 이렇게 가린 이후에는 복부 눌림 방지 끈을 연결해 주게 됩니다. 등 부위 지지대 아래에 있는 끈을 이제 힙시트 아래쪽에 있는 고리에 지금과 같이 고리가 안쪽을 향하는 방향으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결합을 해주면 됩니다. 힙시트가 아닌 일반 아기띠를 사용할 때는 아까 보였던 이 지퍼를 열고 일반 아기띠 부품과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아기띠 조립 끝! 허리 지지대를 결합을 해볼 텐데, 허리 지지대 가운데 허리 벨트가 들어가는 공간에 벨트를 끼워주듯이 연결을 해주면 좌우로 착용 후에 위치는 조정할 수 있습니다. 착용을 해볼까요? 먼저 허리 지지대를 허리에 한 바퀴 둘러주고 찍찍이를 이용해서 붙여주게 됩니다. 적당히 조이는 정도로 조절해 주시면 되고, 허리 버클이 딱딱 소리 날 때까지 결합을 해줘서 이중으로 결합을 합니다. 다음에는 허리 힙시트가 앞쪽으로 정면으로 올 수 있게 돌려주게 되고, 버클 앞뒤에 있는 끈을 최대한 당겨서 허리에 약간의 너무 숨막히지 않을 정도로 타이트하게 조정해주세요. 높이는 위아래 높이는 골반뼈 위에서부터 오도록 조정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엔 힙시트에 엘사를 앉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보기도 마주보기도 모두 가능하지만 우선은 이땐 마주보기 자세로 앉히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힙시트의 엉덩이가 털썩 닿고 양쪽 다리가 벌려지게 자리를 잡아줍니다. 등 부위 지지대를 위로 끌어올려서 가방을 앞으로 매듯이 어깨끈을 매줍니다. 어깨끈 뒤에는 이제 등 고정이 있는데 자석이 되어 있어서 버클이 딸깍 걸리게 느낌이 나게 맞춰주면 됩니다. 그리고 결착된 어깨끈 버클 옆 줄을 당겨서 조금 타이트하게 조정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엘사의 양팔은 어깨끈 사이 공간으로, 다리는 힙시트 옆으로 위치한 걸 확인을 하였다면 이제 어깨끈 길이를 조절을 해볼게요. 밑에 있는 이런 양쪽에 있는 줄을 앞으로 쭉쭉 잡아당겨서 충분히 타이트해질 때까지 조정을 해주면 되고, 마지막으로 복부 눌림 방지끈을 위로 잡아당기면 복부에 눌려지는 이 압박감이 사라져서 훨씬 더 편하게 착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몸에 맞게 조절까지 모두 끝! 아기띠 착용 마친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이의 다리가 힙시트 옆으로 잘 펴져 있고 팔은 어깨끈 아래 공간으로 각각 잘 위치하고 있습니다. 엘사는 그래서 편히 안기고 아기띠는 어깨와 허리, 복부에 밀착이 돼서 충분히 무게가 잘 분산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숙였다 펴는 동작을 반복해도 큰 무리가 가지 않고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한 점이 없었어요. 아기띠에서 엘사를 내려놓을 땐 어떻게 할까요? 착용의 역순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어깨끈 조절 버클 앞으로 당겨서 어깨끈 한쪽을 풀어줍니다. 목 뒤에 자석 연결고리를 엇갈려서 풀려주고 책가방 내려놓듯 어깨끈을 풀어주면 아이가 이제 앞으로 쏠리지 않게 잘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아이를 들어서 아래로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띠에어 아기띠와 함께한 엘사의 나들이 대공개!